Lovely nights, paradise with your soul, crashing into mine. How could we be so dumb to let you fall like that? Never drink, 'cause I know if I did, I'd call you every time. And baby, I'm a fool to let you fall like that. I know I'm not perfect, but you know that you'd rather be right here next to me. All I want is for
얘기 안 하고? 이미 그만뒀어? 그 이름 뭐지? 에그드라? 왜? 그러니까 그 사람도 참 확고하다 생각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사장님이 나한테는 막 여자친구 얘기도 하고 막 그랬다는 거야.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저
무서워. <laughs> 무섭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짝도. 우리 에딘 생일이지. 큰딸 아니었어? 아니야.
라고 싶어. 심해. 진짜 한 두어 번 이렇게 막.
<laughs> 여기 가게는 뭐죠?
이렇게 고기가 나옵니다.
오, 고기가 둘러져 있군요.
그리고 숙주를 넣고 이거는 당면인 것 같죠?
쭈꾸미만.
게다가 이 계란찜 보이시죠?
헉, 계란찜 뭐야? <laughs> 계란찜 뭐야?
이 계란찜 뭔지 아시죠?
근데 내가 쭈꾸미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조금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그쵸, 괜찮지요? 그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볶음밥까지 또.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도 찬성하시면 이걸로.
아, 찬성이고 나발이고 이거는. <laughs> 이거는 찬성이죠. 뭐 난 쭈꾸미 별로 이 얘기 나오는 순간 난 바로 집으로 갑니다. 야, 왜 이렇게 맛있냐?
맛있어?
응.
치즈야, 치즈?
응, 내 취향이야. 헐.
나도 먹을래. 뭐야?
우와, 야, 개 이쁜데?
Oh my god. 야, 그거 2017년도 편지. 아, 2017년도 편지가 아니라 이거 20살 때 편지.
이거? 이거?
근데 내가 그거 준다고 준다고 해놓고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얘. 어머.
밑에 있는 주차장 있잖아. 갱리단 쪽에 있는. 근데 완전 큰 오토 주차장.
뭔데?
뭐야 이게?
뭔데? 뭔데?
뭐야?
헉, 이게 뭐야?
너 어쩜 이렇게 날 잘하니?
미친 거 아니야?
이런다.
졌다.
미쳤다.
미쳤어. <laughs> 미쳤다, 미쳤어.
셀럽 같다, 정말.
그니까 저 카미 저거까지 완벽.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난 맨날 까먹을 것 같아.
근데 왜 ZXZ야? 그냥 20살 때부터 그거였어.
아니.
이거 한 접시 더 주실 수 있어요?
음.
조금 더 높아요.
그래도.
뭔가 지연이가 나랑 비슷하다, 그게 성격이.
응, 아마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은데.
괜찮아.
난 여기다 1월 1일 약간 이렇게 써가지고 위에 밑에다 그림 그리는데 미쳐버릴 것 같아.
나도, 헉, 근데 나 너무 좋다. 사고 싶다.
그니까.
귀여워. 응?
귀엽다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속에서도 잠시나마 숨을 돌리는 여유를 독립운동가인
완전 내 재질이에요.
아까 그 우리 고른 거 넣어도 되겠다.
윤동주, 나태주, 신경민, 정용존 등 당대를 대표 방탄소년단 BTS까지
어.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스프링 편하긴 해. 너무 좋아.
BTS까지?
시대와 지역을 넘어 소통한 광화문 글판 이야기를 책.
뭐지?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어?
나 이거 둘 중에 골라주라.
너무 예뻐.
난 이거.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약간 옛날 애기들 동화책 같은 느낌.
어떤 걸 사도 둘 다 이뻐서.
맞아. 근데 얘는, 몰라, 나 근데 얘가 좀 더 특별해.
응, 그거 사, 그거 사.
특별하게 느껴져. 어.
귀엽다.
맞네. <laughs> 맞네. 오케이.
딱 뭔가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취향이 너무 좋아.
귀여움 멈춰.
멈춰! 귀여움 멈춰!
보여줘.
제가 너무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주토피아.
진짜. 어? 저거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엽지?
이거 너무 귀엽다.
하나에 얼마지?
어, 찍고 있어.
하는 거야?
따라따라따. 그래, 나 라일락일 줄 알았어.
와. 와. 따따, 와.
너무 내가 너한테 말했지?
아니? 내가 너 백문백답 블로그 봤어.
아, 진짜?
어, 어.
와, 대박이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아니, 이거?
앨범 보여줘. 어.
아, 이거 앨범 이렇게 보여.
<laughs> 오, 너무 예뻐.
전혀 사이즈가 아닌데? 손바닥이 너무 가려지는데요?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짠.
아, 이거 뭐야? 이거 포장도 안 까고.
어.
누가 말했어, 이거?
내가 봤다니까?
백문백답이.
백문백답 봤다니까?
아, 진짜?
어, 애들, 야, 얘들 다 삽질하고 있는데 내가 봤다니까, 그 백문백답을?
잠깐만, 뭐지? 아니, 나 포스 받았거든?
받았다고?
아, 말했잖아, 포스 받았다고. 맞지?
그니까 뭐 받았는데?
내가
뭐 받았는데?
어? 받은 게 뭔데?
포스터.
받아.
어!
아, 나 이런 거 안 받았어.
야, 근데 이쁘다.
아.
포스터 씨는 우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
아.
아, 그래도 아쉽다.
아, 포스터를 받았어? 아.
따라따.
알았다.
이게 뭐야?
<laughs> 콩나물 키우기. 아니, 아까 말한 게 이거야. 얘가 계속 콩나물 키우기를 사주자는 거야.
야, 이런 게 찐 감성이지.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얘가 한 세 번 말해서 두 번을 무시했다니까? 근데 얘가 세 번째 그러면 더해서 이것도 사줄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물을 주세요. 4-5번 주면 콩나물을 자라서 네가.
그 콩나물국 끓여 먹을게.
Conversation 'cause you don't know how to act right now. And it's so fucked up, yeah. 'Cause I know you're better than you knew yourself. And it's over now, but I still think about you. I'm such a mess, such a mess now. Shoot you a text, leave me on red now.
Yeah. I wish we were kissing other people. Wish I was staying up late, trying not to call you up. You live on me, I miss the way you make me feel. I wish we were kissing other people. Wish I was staying up late, trying not to call you up. You live on me, I miss the way you make me feel. Fuck, I feel alone again. When I remember all the nights spent watching my little stars till we fell asleep. I feel so good with you next to me. Oh, I miss you every day. I wish I had no feelings that can mess with me up. God knows that we tried it a thousand times, but can you give it all to me one more time? I'm such a mess, such a mess now. Shoot you a text to me on red now. Yeah. I wish we were kissing other people. Wish I was staying up late, trying not to call you up. You live on me, I miss the way you make me feel. I wish we were kissing other people. Wish I was staying up late, trying not to call you up. You live on me.